안녕하세요, 이동익입니다. 골프를 배우는 데 있어서는 보통 우리가 세 가지의 러닝 스타일이 있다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시각적인 방법, 청각적인 방법, 그 다음에 운동 근감각적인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연습 방법은 시각적인 이미지를 이용해서 스윙의 잔상 효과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시각적인 운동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올바른 시각 영상화 작업, 우리가 시각적인 이미지를 최대한 충분히 살리기 위해서는 이러한 리본을 한번 이용해 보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리본 하나로 여러분들 그 클럽의 이 넥 부분에다가 리본을 가볍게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요. 자, 이 리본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는 거죠. 그러면 스윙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하는 스윙 패스, 클럽이 이게 과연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오는 건지, 또는 in에서 너무 아웃으로 가는 건지, 또는 in에서 in으로 들어가는 거에 대한 그 스윙에 대한 패스에 대한 이미지가 이 리본의 잔상 효과에 의해서 오랫동안 여러분들의 우뇌에 각인이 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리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스윙 패스. 스윙 패스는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길을 말한다. 리본을 이용하면 스윙 패스의 시각 이미지화를 보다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스윙을 체크해서 올바른 스윙을 익힐 수 있다. 이제부터 집에서 정확한 스윙을 만들어보자.
이 리본을 달고 스윙을 해보면 엎어치는 분들은 이런 식의 스윙의 형태가 나올 거고요. 올바른 동작을 하는 분들은 in에서 in으로 들어가는 스윙의 형태가 만들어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러한 올바른 스윙의 이미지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리본을 여러분들의 클럽에다 하나 묶어 두시고 올바른 스윙 패스에 대한 이미지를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 그 동작이 잘 안 되면요, 작은 동작에서부터 점진적으로 스윙의 형태를 크게 가져간다고 하면 올바른 스윙의 이미지를 훨씬 더 잘 가져갈 수가 있고요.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어떤 시각적인 방법 외에도 리본이 너플거리면서 나는 그런 소리 또한 여러분들의 청각에 대한 이미지를 올바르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 리본을 빠르게 스윙을 한다고 하면 가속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소리를 여러분들의 오른쪽이 아닌 왼쪽에서 듣기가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리본을 통한 청각적 학습을 통해 임팩트 존을 확인해보자. 스윙 가속도에 의한 리본 소리가 우측에서 나면 잘못된 스윙. 리본 소리가 좌측에서 나도록 지속적으로 연습하자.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 주변에서 리본을 쉽게 구할 수 없다고 한다면요, 이런 간단한 휴지를 길게 늘어뜨려서 클럽 네 개다가 한번 묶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똑같은 동작으로 스윙을 하다 보면 아까 리본을 묶는 거와 동일한 스윙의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시각적인 방법의 올바른 스윙 패스에 대한 이미지, 그다음에 휴지가 나풀거리면서 들리는 그런 청각적인 가속도의 이미지 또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연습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연습을 꾸준히 한다 그러면 시각적인 운동 동작을 통한 스윙의 잔상 효과에 대한 이미지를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스윙의 이해 제일 단계, 리본을 통한 스윙 패스 체크하기. 리본의 시각 이미지화를 통해 올바른 스윙을 습득하자. 스윙의 이해 제이 단계, 리본 소리를 통한 임팩트 존 체크하기. 스윙 가속도에 의한 리본 소리가 좌측에서 나도록 스윙을 반복한다.